지금 옆에다가 뿌린 거예요, 제가 지금. 그래서 닿지는 않았거든요, 얘가.
음.
약이 독해서 묻지는 않아도 이 정도 간격이면 죽을까 안 죽을까 이게 궁금한 거예요, 저는.
음.
와, 징하네. 이걸 버티네, 얘는. 거의 시간이 지금 삼십 초. 뭐 똘똘 말리는 것 같지 않아요?
아닌데? 더 늘어났는데?
그냥 움직이는 건가?
음. 움직이잖아.
뭐가 똘똘 계속 말리잖아요, 조그맣게 몸이.
기는 거지?
도망가려고 그러나? 저쪽으로?
음, 좀 도망가는 거. 좀.
여기에다 뿌려볼까요?
음.
이 새끼, 이거, 이거. 가라.
됐어.
어, 어디 갔어?
어디 갔어?
어? 녹아버렸나? 어? 얘 어디 갔죠?
그거 있네, 그거. 그거, 그거.
그놈이에요?
어, 그거 있네, 그거.
음. 움직이는 거예요? 살아있는 거예요?
죽었어, 죽었어.
죽었어요?
응. 죽었어.
아, 생명력 진짜 징하네.
그러면 이제 끊어?
내 꺼도 돼요.